먼저 취재해 주시는 언론사 기자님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2025년 5월 9일 오전 11시 서울 남부지방경찰청의 한덕수 김앤장의 2조 8천억 원 탈세 무마 건진법사 뇌물 혐의로 고발하는 공익기자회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행의정 감시네트워크 중앙회장 김선호입니다. 먼저 순국 선열 및 수국영령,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시다 영면하신 영령을 위하여 우리 모두 성과 손짓을 여미고 묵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통 묵념. 바로 이하 의뢰는 생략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고발 주최 주관단체인 투기자본감시센터, 참여단체 국민연대, 법치민주화를 위한 무궁화클럽, 정의연대, 행의정 감시 네트워크 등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참여하신 단체 대표님들과 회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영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와, 이근철 국민연대 상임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회원님들 참석하셨습니다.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려야 되지만 시간 관계상 시간을 줄이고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행의정 감시네트워크 중앙회장 김선호입니다. 예, 이근철 국민연대 상임대표님께서 성명서를 낭독하시겠습니다.
예, 성명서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대 상임대표 이근철입니다. 연민복지재단 16억 5,900만 원에는 단순하지 않다. 무엇보다도 한덕수의 2조 8천억 원 탈세가 있고 노무현 대통령의 2조 5천억 원 탈세 증인이 있고 노무현 대통령 죽음에는 이명박과 김앤장의 재탈세가 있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있고 김앤장, 서석호, 신현수가 있다. 촛불혁명 정부 중앙지검장 윤석열이 적폐수사 차원에서 국정원을 수사하자 국정원장 이병기는 최경환 부총리에게 1억 원의 뇌물을 제공한 사실을 자백하였으나 이명박의 지시로 국정원장 원세훈에게 6억을 받고 김대중 대통령을 뒷조사하고 그중 1억 2천만 원은 뇌물로 받은 국세청장 이현동은 건진법사와 김건희 정보를 재빨리 입수하고 연민복지재단을 만들어 윤석열과 공동체인 건진법사와 대우스님에게 16억 5,900만 원 뇌물을 제공하고 윤석열, 한동훈이 이현동 국세청장에게 뇌물을 준 원세훈과 국장 등을 분리 기소하고 국민은행 탈세 사건을 불법 판결한 오석준과 안철상, 노정희, 김재영 등 친 김앤장 판사를 통해 구조로 훈련한 사건이다. 그래서는 김앤장과 한덕수 부총리가 2004년도 국민은행, 론스타외환은행, 하나은행의 2조 8천억 탈세하여 노무현 대통령의 결심으로 국세청 2조 5천억을 탈세 시행하였으나 이명박과 김앤장과 이현동, 박근혜 최경환이 대죄 탈세하여 고발하여 왔다.
네, 이어서 윤영대 투기자본감시센터 공동대표님께서 고발 요지 설명이 있겠습니다. 우리 모두 격려의 함성 와를 3초만 부탁드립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저희 투기자본감시센터가 지속적으로 김앤장의 탈세를 고발해왔고, 저희들이 지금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서석호, 지난 2022년 윤석열이 한덕수를 임명할 때 그 뿌리가 서석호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윤석열에게 대통령 선거 후원금 1번으로 1,000만 원을 냈습니다.
이 사람이 윤석열의 가장 친한 친구인데 이 김앤장이 바로 서석훈을 통해서 한덕수를 전면에 내세웠던 것입니다. 한덕수가 김앤장에서 뇌물을 두 차례 걸쳐서 2002년부터 또 2017년부터 2022년까지 대통령 직전까지 뇌물을 받아왔습니다. 이 한덕수가 한 일은 바로 론스타를 불법 매각한 그 핵심 장본인이고 또 론스타가 탈세한 핵심 장본인이고 이 한덕수가 론스타의 불법 매각을 한 공로로 부총리가 돼서 국민은행의 4,820억 탈세, 론스타의 외환은행의 4,411억 탈세, 그리고 하나은행의 부울은행 합병 관련해서 1조 9,088억 원 등 2조 8천억을 탈세하게 한 핵심 주범이었습니다. 그런데 투기자본감시센터가 론스타 사건을 지속적으로 고발했고, 그래서 론스타에 대해서 탈세를 추적하기 시작해서 노무현 대통령의 임기 일주일을 남기고 하나은행의 1조 7,241억 원을 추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즉 2조 5천억을 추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추징한 세금을 김앤장과 이명박이 결탁해서 빼먹었습니다. 이때 빼먹을 때의 핵심이 바로 지금 연민복지재단을 만든 이현동이었습니다. 이현동이 이렇게 16억 5,900만 원을 엄청난 금액을 들여가지고 건진법사를 삶아고 김건희를 삶고 윤석열을 삶아서 이 뇌물을 준 원세훈과 그 국장들은 별도 재판을 통해서 징역형을 선고받았는데, 뇌물을 준 정작 이현동은 분리기소돼서 한동훈과 윤석열이 분리기소하고 법원에서 김앤장 판사인 조의연, 그리고 국민은행 탈세 사건 오석준, 그리고 친김앤장 판사인 김재영, 안철상, 노정희 등이 무죄를 선고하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이 사건의 뇌물의 핵심은 바로 탈세입니다. 한덕수가 탈세한 것이고 이명박이 재탈세한 주범이었기 때문에 이 사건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연민복지재단 건진법사가 최근에 통일교를 통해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김건희에게 주고 또 이윤한은행을 통해서 공천비리에 나서고 이러한 것들이 드러났습니다마는 이미 윤석열과 관계는 권재진 민정수석 그리고 권재진이 법무부 장관 할 때 윤석열의 특수일부장 할 때부터 이미 이어져 온 특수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코바나에는 이 건진법사가 2013년부터 홍보를 해왔고 배우스님도 홍보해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건진법사에게 사로잡힌 윤석열을 매수하는 것은 바로 16억 5천만 원 연민복지재단을 만들어서 이렇게 매수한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바로 거대한 김앤장과 서석호 그리고 한덕수의 탈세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비로소 한덕수가 드러났습니다. 대한민국 부패의 본질, 매국노의 본질은 한덕수입니다. 건진법사의 연민복지재단 이현동의 본질도 한덕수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들은 김앤장을 해체하는 날까지 반드시 이러한 범죄 수익을 몰수해서 국민의 주머니로 쳐넣어야 되겠습니다. 넣어야 되겠습니다. 또 한번 외치겠습니다. 신응석 남부지검장은 건진법사 뇌물을 받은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뿐만 아니라 김앤장과 한덕수, 한동훈 그리고 서석호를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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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구호를 치겠습니다. 신응석 남부지검장은 건진법사 이현동 연민사회복지재단 16억 5천만 원만 수사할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감춰진 김앤장의 거대한 한덕수의 거대한 탈세 2조 8천억의 탈세를 즉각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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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남부지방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하겠습니다. 예, 우중의 날씨에도 취재에 임해주신 언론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